인생의 가장 확실한 진리는 언젠가 우리 모두가 떠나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피할 수 없는 운명을 인정할 때 역설적으로 우리는 더 자유롭게 살 수 있습니다. 죽음의 확실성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현재를 온전히 살아내라는 강력한 초대장입니다. 명랑하게 산다는 것은 고통과 어려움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순간이 유한하다는 것을 알기에 작은 기쁨도 놓치지 않고 감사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웃음, 사랑, 아름다움을 찾아내는 능력은 우리의 필멸성을 인정할 때 더욱 강해집니다. 동시에 삶의 유한함은 우리에게 긴박감을 줍니다. 언젠가는 끝날 것이기에 지금 이 순간 온 힘을 다해야 합니다. 미루고 피하고 절반만 노력하는 것은 더 이상 선택지가 아닙니다. 시간은 계속해서 흐르고 돌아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열정, 재능, 사랑을 아껴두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으세요. 두려움과 불확실성에 맞서 싸우고 후회 없이 살아가세요. 결국 우리가 남기는 것은 어떻게 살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죽음의 그림자 앞에서도 명랑하게, 그리고 지금의 도전 앞에서는 온 힘을 다해 맞서는 삶을 선택하세요. 그것이 진정으로 살아있다는 것의 의미입니다.